한 권으로 끝내는 영문법 개념 비법서 메타그래머 저자와 함께 현재 완료의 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그래머는 페이지 오십육 페이지입니다. 현재 완료는 학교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시험에 기출이 되고 있고요. 물론 고등학교 때도 간간히 현재 완료 용법이 맞는지, 용법이 아니라 이제 현재 완료가 제대로 쓰여진 게 맞는지 어, 시제를 묻는 문제로도 기출되고 있고요. 어, 현재 완료 용법에 대해서 오늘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말은 어렵게 용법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이렇게 살펴보는 것이 좀 더 쉽게 우리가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음, 언제 쓰는 시제라고 했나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연결되어 있다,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해석하는 방법은 네 가지. 해석하는 방법은 네 가지 뭐가 있습니까? 경, 계, 완, 결. 자, 다시 뭐라고요? 경, 계, 완, 결. 경계를 완결했습니다. 경계 완결. <laughs> 자, 그래서 경험이 있고요. 계속이 있고 완료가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자, 해석하는 방법은 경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뭐 한 적이 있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중에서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렇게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라는 의미예요. 쭉 뭐뭐 해왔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완료는 뭐뭐 했어. 과거에서 지금까지 했어. 지금 다 완료된 상태야. 자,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는 뭐뭐 해버렸어. 과거에 어떤 일이 끝났는데 그 끝난 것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버렸어 이렇게 되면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냐? 아닙니다. 과거의 일이, 예를 들어 내가 I have lost my bag 하면 내가 과거에 가방을 잃어버렸거든. 잃어버린 건 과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못 찾았어. 자, 그럴 때 쓰는 것이 결과거든요. 뭐뭐 해버렸다. 과거랑 현재가 공존하고 있어줘야지만 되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그래서 해석은 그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시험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같은 용법을 고르세요. 이런 문제가 나온단 말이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 중에 해석이 좀 잘 되고 감이 있는 친구들은 문제 전혀 어렵게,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우리가 어, 규칙으로 조금 본다면 이런 부사나 이런 전치사가 있으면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이더라 이렇게 좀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시험에 좀 빈출되는 단어를 조금 정리해 본 겁니다. 그래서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은 뭐가 있느냐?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뭐 three times, blah blah blah, many times까지. 횟수를 묻는 거죠. 자, ever 이거는 이제껏 뭐뭐 한 적이 있어. Never 결코 뭐뭐 한 적이 없어. Before 전에 뭐뭐 한 적이 있어. 한 번, 두 번 많이 뭐뭐 해본 적이 있어. Have been to 같은 경우는요. 다녀온 적이 있어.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many times, have been to. 이런 부분들은 무슨 용법이 된다고요? 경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fore이라든가 have been to, has been to가 있다면 해석해 볼 필요도 없이 경험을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계속적 용법인데요. 계속적 용법은 for 이라는 표현과 since라는 표현을 꼭 기억하면 되고요. 간혹 how long, 의문문인 경우에 how long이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for, since가 나옵니다. 자, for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숫자의 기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뭐 동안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I have lived in Seoul for ten years. 그럼 이때 for이 딱 있단 말이죠. 그러면 뭐 고민 해석해 볼 필요도 없이 아, 계속적 용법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그래서 같은 용법을 고르세요 라고 보기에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본다면 for이나 since가 있는 문장을 우리가 찾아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푸는 건 굉장히 쉬운 겁니다. 자, since는 바로 뒤에 시점이 나옵니다. 이건 기억해 주세요. For 바로 뒤에는 뭐가 나온다? 숫자의 기간. Since는요, 시점이 나옵니다. 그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이런 표현이죠. 계속적 용법은 for, since. 의문사가 있다면 how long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완료입니다. 자, 완료는 just, already, yet, now. Just, already, yet, now. 막, 이미, 이미, 지금, 최근에 뭐뭐 했어. 최근이라는 부분도 뭐예요? 얼마 전부터 지금까지잖아요. 음, just, already, yet, now. 자, 지금 현재 완료에 has 피피에 already가 있잖아요. Already 완료적 용법입니다. 완료. 현재 완료의 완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결과는요. 이런 전치사나 부사가 없고요. 피피형을 봅니다. 피피형. 그 피피형이 지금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 뭐가 있다? Lost. 과거에 잃어버렸는데 지금도 못 찾았어. 그 다음에 이 ha, 이 gone 같은 경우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요. 얘는 가버리고 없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예전에 가버렸어. 지금 여기 없어. 자, 그렇다면 일 인칭과 이 인칭이 사용 가능할까요? 가버리고 지금 여기 없는데? 어머, 너 가버렸구나. 어머, 나 가버렸잖아? 말 돼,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그녀가 가버렸어. 탐이 가버렸어. 이건 되죠. 그래서 얘는 삼 인칭 주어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gone이 있는 문장에 절대로, 자, 여기 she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만약에 they가 나온다거나 I가 나온다거나 절대 have gone to 못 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현재 완료 용법 네 가지 경, 개, 완, 결을 살펴봤고요. 옆에 있는 전치사나 부사를 반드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풀 때는 이것만 알아둔다면 너무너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